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뭐 새로운 캐릭터 몬사이드란 게 나왔다고 하네요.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제 사십구 레벨 기준으로 천팔백오십 데미지, 공속은 사 초, 범위는 삼십입니다. 자, 지금 제가 하는 게 아니라서 일일이 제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일 강 때 삼천칠백 데미지, 공속은 사 초, 범위 삼십 그대로입니다. 이런 건 제가 막아야겠죠. 자, 이 강이 되면은 육천육백육십 데미지에 범위랑 공속은 그대로 계속 해주세요. 자, 뭐 이만 이천이백 데미지, 데미지는 같고 이제 공속이 달라졌습니다. 범위와 삼만 사천사십 데미지에 공속은 육 점 일이 초, 그리고 범위는 칠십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범위, 오, 뭐야, 동, 동, 동. 자, 이제 구만 삼천이백사십 데미지, 뭐 범위랑 데미지만 지금 늘어나고 있네요. 현재까지 가격이 몇, 몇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정도로 다 설치해놓고 비싼 데 정도라고 할 정도면은 어지간히 비싼 듯 합니다. 지금 총 강화가 몇 강인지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지금 팔 강 했는데 십육만 칠천이백사십 데미지예요. 범위는 칠십팔, 공속은 육 점 일이 초. 야, 이거 근데 에어에다가 지금 이 정도면은 나루토보다 안 좋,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 범위가 제가 봤었는데 백이 넘어가더라고요. 원 크기가 약 한 뭐 이쯤 되겠죠? 네, 요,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크겠죠? 막 이제 폭발 데미지라던가 그런 걸 감안해 보자면. 자, 지금 구 강인데 이십칠만 팔백사십일 데미지에 지금 그 범위는 팔십일 점 이오입니다. 자, 모션을 한번 제대로 봐볼게요. 모션. 자, 점프해서 뭐야, 어디 갔어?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점프해서 그냥 여기 이쯤에서 사라졌다가 그냥 이제 이렇게 탁 내려오는 모션으로 만든 것 같아요. 소리가 작으니 한번 더 켜서 소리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뭐 쾅 소리가 나네요. 소리는 대체적으로 작은 것 같습니다. 다시 줄여주고. 자, 지금 몇 강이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강인데, 십 강인데 사십일만 천사백사십일 점 사팔 데미지에 범위는 팔십오 점 이오입니다. 자, 또 이제 강화했고요. 뭐야, 오십육만이야? 오십육만 육천팔백사십사 점 사삼 데미지에 범위는 구십 점 이오입니다. 아니 잠깐만, 벌써 이 정도라고? 미쳤는데? 야, 이거 사스케 대신 써도 될 것 같기도. 공속도 지금 꽤 빠르고 데미지도 진짜 괜찮아요. 자, 과연 마지막 업그레이드는 언제쯤 될지. 자, 총 데미지는 칠, 십, 아, 뭐야, 칠십사만 사천오백십팔 점 사사 데미지에 범위는 구십오 점 이오입니다. 오, 진짜 넓네. 백은 넘지 않더라도 데미지랑 이게 지금 엄청 준수해요. 준수한 정도가 아니지. 개 좋은 거지, 이 정도면. 야, 이거 사스케 대신 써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범위랑 지금 데미지, 공속도 괜찮고. 엘빈 버프? 오케이, 엘빈 버프도 한번 보겠습니다. 풀 버프를 한번 봐야겠죠? 네, 이번 레벨이 낮이, 어? 백이십사 레벨이면은 이 단 버프해도 상관없는데, 상관없겠죠? 자, 데미지는 이백이십삼만 삼천오백오십사 점 사사 데미지에, 뭐 그거는 늘어나지 않죠. 범위랑 공속은. 엘비는 데미지 버프만. 이백만, 와, 미쳤는데? 이거 한정 캐릭터일 겁니다. 이거 어떻게 얻었지? 한번 물어볼까요? 이거 얻, 얻는 방법은 아시나요? 이거 어떻게 얻었대? 오, 와, 미쳤는데 이거? 사람들 말로는 골드 뽑기에서, 아, 이천분의 일 확률, 어, 야, 골드 뽑기에서 나올 정도면은 이제 골드가 좀 모으기가 힘들거든요. 야, 그 점을 이용해서 이걸 얻게 해버리네. 야, 얻고 싶은데? 나 진짜 이거 제일 얻고 싶다, 이번 업데이트 중에서. 어, 뭐야, 이거 선물 상자 얻어서 이렇게 됐죠. 자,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 어, 역시 제 말 맞죠? 이게 모션이 여기, 여기서 그냥 사라졌다가 여기서 그냥 내려오는 게 끝입니다. 그래서 <laughs> 썸네일로 찍어야겠죠? 자, 썸네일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